안녕하세요. 오늘은 옷, 오늘도 옷 택배를 뜯어보겠습니다. 일단 제 손톱이 <laughs> 손톱이 진짜 종이장이 돼가지고 두 개를 까봐갑니다. 배드블러드에서 시킨 건데 재고가 두 개 남았다길래 아니 이건 아니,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하면서 구매를 했습니다. 어어. 이게 S는 품절이고 M밖에 안 남았어서 M으로 샀는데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헉, 아니 너무 예쁘다. 제 지금 그냥 무늬 레이스가 아니라 리얼 레이스. 제가 그냥 분장을 한 건데요. 음, 이게 이것도 불장했다. 이, 이 바지고요. 이미 엄청 유명하고 이거는 니콜라스랑 의주가 입어서 약간 손민수 느낌을 한 것도 있어요. 어반드레스 카모 바지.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지금 자다가 깼는데 테무에서 시킨 택배가 왔다고 해가지고 한번 까볼게요. 그냥 기본 이렇게 한번 그냥 기본 티 사봤고요. 오천 원인가? 육천 원인가? 그 정도? 레그워머인데 검정색 조금 <laughs> 솔직히 좀 작은 것 같은데요? 짧은데? 어. 어쩔 수 없고요. 다음 신발이에요. 신발. 한국인 후기도 많고 이렇게 그 끝에가 이렇게 되는 부츠 뭔지 아시죠? 한번 신어볼게요. 어때요? 솔직히 깨긴 이 정도면 진심 깨긴인데 그냥 에블리에서 샀는데 딱 괜찮은 것 같아요. 양말 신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깨긴인데요? 여러분. 양이 너무 양아치인데요? 개양아치. 리얼.
내가 어제 해봤단 말이야. 아예 부정돼 있고 내가
못하고 다 같이 Netflix and chill. 제대로 준비되지. 다 같이 놀자 동네 한 바퀴 한순간 못 숙여 마바피 뭐 아니면 또 분위기 like 이거 소리 같이 놀아나가지.
Oh my god.
당연히 눈, 코, 입, 장난까지 좋아. Let's go, let's go.
남명도 맞이지만 보이는 노래기는 그냥 좋지 음악에는 빼고.
다음에 또 만나요.
어색해 익숙해질까요?
자리도 못해.
좋겠지 뭐.
I'm crying, I'm crying like a baby, crying like a baby. I'm crying, crying like a baby, crying like a baby.
입이 거친 게 싫다던 너 때문에 화가 나도 욕을 못해. 기들하고 넓혀놓은 내 어깨는 이젠
출석장에 물을 거냐. Ready? You're so bad, you know. 뻔뻔하게 거짓말로 돌려막고 낯선 향기만 묻혀오니 사랑 따위 하지 말지. 그래 오히려 좋지. 시원하게 기억에 남지. I swear you never been. 나만 바보였지. 다 똑같아. 다정했던 사진 속 네 모습이 다 똑같아. 이번엔 다를 거라 했었던 말도 Sometimes 도저히 제발. But sometimes 네가 보고 싶다.
Okay, I'm out. 이게 마지막 에피소드. 홀가분하게 미리 명한 드라마 게임. 헌신적 베스트 새로 꾸려야지. 옷차림도 머리도 걷는 폼 Let's go. Alright. 그래 네가 못되게라면 내가 못났다 치자. Alright. 좋지.
You know 멍청하게 네 번호 하나 못 지우고 멀쩡하게 네 생각은 뭐 사랑 따위 하지 말지. 그래 오히려 좋지. 시원하게 기억에 남지. 가짜는 눈물 말고 네 진심이 뭔데. 다 똑같아. 다정했던 사진 속 네 모습이 다 똑같아. 이번엔 다를 거라 했었던 말도 Sometimes 도저 부르지 마. But sometimes 네가 보고 싶다. 난 요즘 살만해. oh, oh, oh. 살도 좀 붙었고 oh, oh. 친구도 만나 시호무성이 재밌어. 넌 매일 운다고 멋진 마스카라에 당일 친다고 기분이 참 속이 뜨려. I could die for you. 이제서야 너 아까운 것 같니? Why you selfish? 왜 이제서야 넌 사랑할게. 너 없이도.
정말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내가 너를 버리겠어. 가능할 리 없지만 그때 내가 먼저 널 버리겠어.
I don't know what you love. 한 자락 네가 간지러운 걸 loser.
L O V E hate this world. 키가 작겠지만 I hate this world.
L O V E hate this world. 날 버리지 마.
Representing J U Z Coast.
We got make some noise. 돌고 돌아 처음 입은 걸로 팽창 칙하고 이어봐 확인이 perfect. I'm a fresh so clean 너무 말끔해. 문 밖을 나서니까 바로 바뀌어 face. 사진 찍힐 때 smooth하게 딱 정해. The world this is boy next door. 집에 일찍 들어갈 맘은 없어. twenty-four seven 멋진 나의 가만 내버려두지 마. Hey. I will be
Say what?
Listen, I'm the one and only. One and only. 나머지는 없어 별 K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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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eep on it. Let's raise up for night. 서로의 길 하나. Want to kiss you right now. Get you for night. Oh tonight. 그냥 내게 말해 better watch out girl. 간지난 날 어서 I'm baby. 타고난 기가 운명인가 봐. Let's go. Look at my eyes. Look at my life. You like it righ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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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ook at my eyes. Look at my life. You like me right? No, no, no. They say I can take my eyes off of you. SKTC my 더 많은 사람은 눈 멀어 빨리 말해줘 yes or no, no, no. 소리지 말고 내게 말해봐. You say yeah. I love you. Baby, baby, please don't go away. 알 거지? I want you.
날씨도 좋은데 잠깐 좀 걸을까. 잠깐 내 말 just for you. 아, 챙기지 말아줘요. 어, 돌려 말 안 할게요. 머리부터 발끝 아니 내 심장까지 조여오는데 I love you baby, baby. 저들을 집을 좀 내가 제발 좀 좀 가요. I say you like me. 우에우에우에우 for serenade. Oh why? I don't say you like it. 우에우에우에우 for serenade. 새벽 세 시 반쯤 메시지 날려도
네가 좋아! 더 크게!
저희 기믹용, 기믹용 찍었습니다. 인생 네컷.
명재현 팬.
이거 잘 나왔어요.
정정미 아마. 저 거대 가방.